다들 가시는겨?
자, 우리 찬송 우리 하나 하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 그래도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행복한 줄 믿습니다. 오늘 꿈도 생기고. <laughs> 우리 찬송가 301장 부르신 뒤에 강정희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사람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인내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다 같이 기도하실 때 강정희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그런 복된 날 주님 전에 와서 아버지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후에 찬양 예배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재해 주셔서 이 시간에 우리 마음을 다 내려놓게 해주시고 생각도 내려놓게 해주시고 오직 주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세워져가기 원합니다.
아멘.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세워져가기 원하오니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은 믿음도 부족하고 연약하나이다. 늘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주셔서 우리 모든 성림교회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세워져가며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달려가는 그 믿음으로 아버지께서 우리께 언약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 믿고 나갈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세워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성립재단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베푸사 이 성립재단 지경을 넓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떠난 성도들이 하나님 마음의 상처로 인한 아버지 하나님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 주님 성도로 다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지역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간의 생각으로 그건 절대 되지 않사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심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도전받는 그런 신앙인으로 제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목사님이 계획하고 계실지라도 주님께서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목사님 계획하신 아버지 하나님 수양관 아버지 하나님 영성 세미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각 곳에서 주의 종들 사모들을 인도해 주셔서 이번 영성 세미나를 통해서 하나님 뜻이 이 목사님 사모님 통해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분들에게 더 권능이 성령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셔서 한국교회 아버지 하나님 초대교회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목사님에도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의 권능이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지역을 복음화시키는 데 앞장서는 종들이 계시고 영혼을 구하는 데 앞장서는 종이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에서 크게 들어서 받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목사님 통해서 우리들이 말씀을 먹을 때 참으로 하나님 우리들의 잘못된 습관들 잘못된 생각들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씻어내 주시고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화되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옛자를 십자가에 못 박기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말씀 앞에 단단히 세워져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영광 받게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5장 8절로 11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45페이지의 말씀, 로마서 5장 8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8절로 11절의 말씀, 신약성경 245페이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8절로 11절의 말씀 한 절씩 천천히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신, 최고로 사랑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사랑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확증하셨다 증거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본문을 통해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예수 너무 더우시면 선풍기 좀 켜세요. 예. 저도 막 덥긴 한데 이제 나중에 좀 청소하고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됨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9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죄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어둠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의 존재는 거룩 앞에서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가 있어요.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끊임없이 자본죄가 또 이게 습관적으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죄가 있는 존재가 거룩한 존재를 만나면요, 거룩이 죄가 있는 존재를 사라지게 만들어버려요. 죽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에 빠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만나면 죽기 때문에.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인간은 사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천사만 보아도 내가 죽었다 그러잖아요. 내가 죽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과 이 영혼들과 내가 교제하고 사랑의 관계를 맺을 것인가 원하고 바라셨습니다. 이 만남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단 하나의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피를 흘리며 죽음을 맞이할 존재가 필요했습니다. 다만 조건은 죄가 없는 분이 죄인을 위해서 죽어야 하는 겁니다. 죄인이 죄인을 위해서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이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서 죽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신의 죄를 위해서 죽는 거죠. 그래서 죄가 없는 분이 죄인을 위해서 죽으셔야 되는데 이 조건에 맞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안 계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세우셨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이 보혈의 피가 바로 죄사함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음을 믿기만 하면 죄로부터 해방되고 사망으로부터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을 끊임없이 불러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을 말씀을 붙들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불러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여전히 아직도 미완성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함을 받았고 구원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끊임없이 아직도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만나지 못하는 영적 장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이 생각의 문제가 우리를 주기도 하고 마음의 어떤 유혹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영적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 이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른 이름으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어요. 다른 이름을 아무리 불러봤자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 이름을 부르면 우리의 마음에서 어둠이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둠이 물러가요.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끊임없이 끊임없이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에 우한 질구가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수없이 우리 2000년 동안에 있었던 기도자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예수 이름밖에 답이 없다. 그래서 우리 교회 주보에 뭐가 있습니까? 예수 기도가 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의 방법. 여러분, 그 기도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의 응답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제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구원해달라고 계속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적 모든 문제를 물러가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예수 기도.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첫 번째 사랑의 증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흘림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존재는 이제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하는 부활의 존재가 되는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다 라고 말합니다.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는 것은 죄인의 존재가 아닌 의로운 어떤 존재로 변화를 하게 되며 영적 고귀한 신분으로 상승됨을 의미합니다. 이런 존재의 변화를 서방과 기독교, 동방 기독교는 모두 자신들만의 언어로 설명하기 시작했는데, 서방에서 뭐냐면 영화라고 말합니다. 영화.
영화.
저와 여러분이 모두 영화로운 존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때가 되면 영화로운 존재로 화한다, 변화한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거 영어는 이제 glorification이라고 하는데, 동방에서는 이제 동방하고 우리 사상이 좀 틀려요. 서방하고는. 서방은 좀 철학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제 친구들이고, 동방은 뭐냐면 그냥 하나로 그냥 보는 거예요. 히브리적 관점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동방은 뭐라고 하냐면 신화 그래요. Deification이라고 해서 뭐냐면 하나님이 된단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도 안 죽는다. <laughs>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도 안 죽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도
왜냐하면 예수 이름이 우리 하니까. 그래서 신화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 뭐냐면 하나님 만나도 안 죽고 천사를 봐도 안 죽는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천사 만나면 죽어요. 여전히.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 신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부활 존재가 될 자격 얻었음이 바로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두 번, 이제 첫 번째 부활의 열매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외에 이제 열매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때, 심판주로 오실 때 저와 여러분은 모두 부활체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활의 존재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셋째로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서 이제 화목하게 된 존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영원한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 세 번째 사랑의 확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희락의 역사에 참여하는 것처럼 영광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요, 사망과 아픔과 절망과 고통과 질병이 없는 곳인 줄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영원한 즐거움이 충만한 것이 천국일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천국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영원한 아픔이 없는 나라, 즐거움만 있는 나라. 우리는 그 나라를 꿈꾸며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닌 줄 믿습니다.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잠시 있다가 가는 나그네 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잠깐 되돌아보십시오. 엊그제 여러분 팔팔하셨지 않습니까? 얼마나 팔팔하셨어요? 저도 했잖아요. 저기 가끔 체육대 갔는데 이번에는 참석 못했지만 가면 제 마음 있잖아요. 100m 1등이에요. 마음이. 그런데 하다 보면 제 뒤에서 한두 번째 달리고 있어요. 안 돼. 더 젊은 분들이 더 빨리 가는 거죠. 그럼 무슨 말입니까? 세월이 그만큼 후딱 지나간 거예요. 후딱 지나간 거예요. 제 큰딸을 보니까요, 갑자기 제가 긴장하기 시작했어요. 나이가 벌써 20대 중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 여러분 격세지감 느끼시죠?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이를 낳고, 언제 아이를 낳고 그 아이들이 손자 손녀들이 벌써 자라가지고 전학 간다고 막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여러분 어떠세요? 세월이 그렇게 빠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 우리의 영원한 집이 아닙니다. 잠시 뒤면요, 하나님 나라 다 들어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죄송한 말인데 이런 말은 또 필요해요. 성경 공부와 함께 이제 말씀을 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죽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하나님 나라 들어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끼리니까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이거 잘못하면 또 시험 들잖아요. 그런데 저도 기도해요. 뭐냐면 하나님, 눈을 딱 감고 뜨면 천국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하게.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정말 그렇게 주님 나라 가요. 제가 장례식 많이 치르잖아요. 그리고 제 장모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오래전에 하나님 나라 가실 때 그 전에 보면 깨끗하게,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가고 싶다. 그런데 정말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 가셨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도 존경하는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래서 야, 나도 저렇게 가고 싶다. 저렇게 가고 싶다. 여러분, 그 나라 가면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영원한 즐거움이 있을 줄 믿습니다. 고통도 늙음도 슬픔도 좌절도 절망도 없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는 것. 영생은 영원한 하나님의 즐거움을 소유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망은 반대로 영원한 고통과 절망을 소유하는 것이다. 지옥은 어떤 것입니까? 영원히 고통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자살하면 어떻게 합니까? 영원히 고통스러운 곳에 영원토록 있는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영원히 하나님의 즐거움 안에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죽어도 우리는 천국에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천국을 포기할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는 우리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강력하게 붙들어 주신 역사 안으로 우리로 들어서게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부인하고 싶어도 저와 여러분은 영적 싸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다 막 말해주고 싶어요. 미안하지만 우리는 영적 싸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요. 싫든 좋든 여러분 마귀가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을 밥으로 알아요. 쓰러뜨리려고. 목사라고 여러분 그 마귀가 근처에 안 온 줄 아세요? 아니에요. 목사 쓰러뜨리면요 그냥 그 성도 다 쓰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첫 번째 타켓이 목사예요. 사역자들 쓰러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공격하는 게 사역자들입니다. 그래서 계속 공격하죠. 그리고 또 두 번째 공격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장로님 권사님들이에요. 우리 교회는 다 권사님이고 장로님인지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 하루 종일 여러분의 삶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기도를 여러분 제가 가르친 이유가 있어요. 예수 기도가 가장 오래된 기도거든요. 통성기도는 1907년도에 생겼어요. 주여 이게 기도가 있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주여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민에게 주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2000년 동안 한 번도 그렇게 드려본 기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방언도 1906년도에 생겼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방언이 터짐으로 미국이 살아났어요. 방언의 역사가 없어서 미국 무너졌어요. 그때 경제공황이 막 일어날 때 있잖아요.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해가지고 방언을 터뜨리는데 갑자기 다 놀란 거예요. 막 말하는데 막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이게 뭐냐? 성경 연구를 보니까 이게 방언이다. 이게 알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에 축복을 주신 게 뭐냐면 통성기도 방언을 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60년대, 70년대, 80년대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한국을 살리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기도는 어떤 기도를 통해 또 배워야 되냐면 가장 오래된 지금까지 살아있는 예수 기도를 통해서 배워야 돼요. 예수 기도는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요 모든 것을 몰아내는 거예요.
예수 이름, 예수. 막 선포하는 거예요. 보는 것마다 선포하고. 예를 들어 여러분 사업장을 향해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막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둠이 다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역사가 예수 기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기도를 이제 가르칠 때 뭐라 하냐면 3,000번을 기도해라. 그렇게 이 세상에 3,000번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 안 돼요. 그런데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삶의 모든 요소들을요 예수 이름으로 다 그냥 변화시키라. 다 예수 이름, 예수. 내 마음부터 이 마귀가 공격하잖아요. 여러분 생각을 통해 공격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목사님, 내 생각은 내 거예요. 아니에요. 따라하면 내 생각은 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마음이라는 것은요, 영어로 하면 이제 마인드와 하트라고 그래요. 마인드 뭐냐면 정신, 생각, 머리 이렇게 말해요. 네, 또 하나의 생각이 있어요. 그건 이제 가슴, 심장. 내 가슴이 그러잖아요. 내 가슴. 뭐냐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역사는요, 이 가슴을 통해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저 밑바닥에 있는 내 마음. 근데 그 순수한 마음이거든요. 그런데 위의 마음 뭐냐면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면 있잖아요. 그 생각이 그냥 그 생각들이 쏙 들어와 버려요. 그러니까 이 생각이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유혹하는 거예요. 화내라, 분노해라. 그래서 막 이 안에서 오만 잡다한 것들이 막 일어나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고 있으면 수많은 생각이 막 지나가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그 생각을 여러분 제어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생각을 제어하시는 건 예수 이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기 시작하면요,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으로부터 구원이 시작되는 거예요. 구원은 두 가지 구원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150년 뒤에 하나님 나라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영원한 구원이 있어요. 또 하나 구원은 뭐냐면 우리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그걸 또 하나의 구원이라고 합니다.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우리 주님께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 구원은 이 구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승리한 여러분에게 축원드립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삶을 살아가면서 걸어가면서 예수 기도는 좋은 게 뭐냐면 걸어다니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주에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제가 왜 갑자기 이런 것을 강조하냐면 오신 목사님들한테 이거 가르칠 건데 우리 교회 성도들이 먼저 해야죠. <laughs> 우리가 구원받아야지.
여러분, 이 역사가요, 십자가의 보혈의 인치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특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특권이에요. 선포하면 이루어지고 선포하면 물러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 사랑의 확증을 통해서 천국의 영원한 즐거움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총의 복이 여러분의 인생 위에, 영혼 위에, 가정 위에, 사업터 위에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에 대해서 더 깊은 의미들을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보혈의 피로써 구원함을 받았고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서 부활의 존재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영원한 천국의 기쁨을 누릴 자격을 얻게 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사랑의 확증을 완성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여서 영원한 영생의 즐거움을 소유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앞뒤 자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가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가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성령 강림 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주일은 재직회가 있습니다. 초교파 목회자 사모 영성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강진자 권사님의 수술 잘 끝나시고 좀 회복 중에 계시고, 여러분 이제 성도가 성도를 위해 중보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중보기도하면요, 의인의 기도는 역사는 힘이 큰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혼자 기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함께 기도해서 역사를 체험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를 기도해야지 그 영혼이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면 그런 역사가 우리 교회에 계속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 268장 부르신데 주기도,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268장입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정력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십자가의 보혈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함으로 하나님 사랑의 확증을 받으며 영생의 즐거움의 나라를 상속받기를 원하고 바라는 이곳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영혼과 각 가정과 사업터 위에와 우리 성도님께 위와 이 나라 민족과 열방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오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